안녕하세요. 메타랜드입니다. 오늘은 범계역에서 가까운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 지식산업센터의 최상급 풀인테리어한 고층의 이면 창문으로 들어오는 밝은 채광과 시원한 개방감이 우수한 실면적 30평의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호실의 전용 면적은 22.97평이고요. 이면 코너 면적은 7.16평입니다. 본 호실의 전용 면적은 22.97평이고 이면 코너 면적은 7.16평입니다. 첫 번째 룸인데요. 확장한 발코니의 중간을 룸으로 꾸며서 창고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직원들 사무공간이고요. 탁 트인 고층뷰로 전체적으로 사무실이 밝아서 너무 좋습니다. 기본으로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 2대 설치된 모습입니다. 다음은 두 번째 룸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? 다음은 세 번째 룸이고요. 널찍하죠? 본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00번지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고요. 19층에 실면적 30평, 매매 금액은 5억 1천만 원입니다. 에이스 하이테크시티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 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부동산이 함께합니다. 에이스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. 감사합니다.